자연수 m에 대해서 제트엠을 다음과 같이 정의하겠다라고 해서 그냥 뭐 m 자리에 일 넣고 이 넣고 삼 넣고 쭉 나가는 거야, 그치? 그러니까 이런 거 나오게 되면 제트 원 같은 거 한번 구해봐. 그럼 m에다가 몇 넣은 거니까 일 넣은 거지. i의 일 승은 당연히 그냥 i일 거 아니야. 일 승 해봤자잖아. 영 나오지 않니? 영. 자, 제트 원이 영이가 지금 계산 같이 돼. m에다 일 넣어봐. 이분의 i에서 이분의 마이너스 i니까 몇 나와? 영 나올 거야, 얘들아. 일, 뭐 이 정도는 암산 될 거니까. 자, 제트 투. 얘들아, i제곱 몇이야, 이거? 마이너스 일. 이것도 몇이야? 이것도 그냥 m이 이니까 그냥 i제곱이잖아. 마이너스 일이지. 그럼 마이너스 이분의 일, 마이너스 이분의 일. 두 개 더하면 마이너스 몇 나와? 마이너스 일. 이렇게 지금 나오게 될 거고. 그러면 벌써 얘들아 존재하네. 제트엠이 마이너스 일을 만족시키는 자연수 m이 존재한다 라고 했으니까 존재하잖아, 얘들아. 삼 한번 넣어보자. 제트 쓰리. 자, 제트 쓰리는 삼 한번 넣어보게 되면 이거 i의 삼 승이니까 마이너스 i잖아. 마이너스 i. 그 다음에 얘가 삼 승이 되면 홀수승이니까 마이너스는 앞으로 빠지고서 마이너스 i니까 이분의 i가 이렇게 되니까 몇 나와? 이것도 몇 나와? 제트 쓰리가 몇 나와? 또 영 나오게 돼. 제트 쓰리가 영. 이거 반드시 계산해봐야 돼. 어려운 게 아니란 말이야. 되게 어려워 보이지만 어려운 건 아니란 말이야. 자, 제트 사. 사 넣어주시게 되면 i 사 승은 일이잖아. 일, 이분의 일 더하기 이분의 일이니까 몇 나와? 일. 이렇게 나오게 될 것이고. 그 다음에 너 이거 계속 반복될 거 아니야, 얘들아. 오부터는. i의 오 승, 그러니까 오 넣었을 때랑 여기다 봐봐. 여기 m 자리에 일 넣었을 때랑 오 넣었을 때가 똑같잖아. 어차피 주기가 사일 거니까. 그래서 이 네 개가 반복이 돼. 그러니까 기역은 맞아. 주기가 사니까 잘 봐. 이거 사로 나눈 나머지가 일이고 이거 사로 나눈 나머지가 삼이지. 그럼 나머지가 일인 건 얘를 보는 거니까 영 보는 거고 나머지가 삼인 건 영 보는 거고. 어때? 같지? 니은 맞지 얘들아? 니은은. 주기가 사일 땐 사로 나눈 나머지를 본다라고 이야기했지. 니은 맞고. 디귿은 얘들아, 이게 무슨 말이야? 제트엠이 무엇이다? 실수이다. 우리 이거 배웠지 얘들아? Z가 실수이다 라는 말과 Z는 뭐라? Z 바와 어떻다? 같다 라는 것도 우리가 아는 거잖아, 그치? 그래서 너희가 이제 다 실수잖아. 이거 실수들만 반복되잖아. 그러니까 모든 제트엠은 실수니까 디귿도 어때? 맞는 거니까 이제 기능이가 다 맞는 거지, 그치? 그래서 오 번이 정답 되고.